안녕하세요. 파이팅혼공티비입니다. 오늘은 무인 멀티콥터 드론 조종 자격시험 필기 벼락치기 삼 일 완성 기출 스피드 암기노트 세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초경량 비행장치의 비행계획 승인 신청 시에 포함되는 요소는 조종자와 비행장치 그리고 비행 경로가 되겠습니다. 조종자의 비행 경력, 비행장치의 종류 및 형식, 그리고 비행 경로 및 고도는 비행계획 신청 시 반드시 포함돼야 되고, 동승자의 자격 소지 여부는 포함되지 않는다. 누가 비행하며 무엇을 어떤 경로로 비행할지에 대해서 승인을 신청해야 되고, 누구와 같이 탈 건지는 보고하지 않아도 되겠죠? 초경량 비행장치의 종류에는 패러글라이딩, 기구류, 인력 활공기, 낙하산류, 동력 비행장치, 무인 비행장치, 회전익 비행장치 있습니다. 그래서 패기 활락 동무회다. 패기 있게 활락지 먹는 동무들, 패기 활락 동무회가 초경량 비행장치의 종류에 속하게 되겠습니다. 패러글라이딩, 기구류, 인력 활공기, 낙하산류, 동력 비행장치, 무인 비행장치, 회전익 비행장치가 초경량 비행장치에 속하겠고, 비행선 그리고 그냥 활공기는 항공기의 종류에는 해당하지만 초경량 비행장치에 속하지 않는 것은 했을 때는 비행선이나 활공기를 택해야 된다. 자, 항공기의 동체를 구성하는 구조의 종류에는 모노코크 구조, 세미 모노코크 구조, 트러스 구조 이렇게 있는데요. 먼저 모노코크 구조는 그림과 같이 뼈대 없이 스킨, 외피와 정형재, bulkhead로 이루어져 공간이 넓은 게 특징이 되겠고, 이 스킨, 외피가 두껍습니다. 그리고 세미 모노코크 구조는 자, 하중의 일부만 외피가 담당하고 나머지는 stringer, 이렇게 가로선이 있죠? 이 뼈대를 이루는 stringer가 담당한다. 대부분의 항공기, 고가의 항공기나 대형 항공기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항공기가 여기에 포함되겠고, 트러스 구조보다는 모노코크와 트러스의 중간이니까 좀 더 복잡한 형태를 띠겠죠? 마지막으로 뼈대를 이루는 트러스만으로 되어 있는 트러스 구조는 트러스 뼈대에 얇은 외피를 입히고 하중은 이 뼈대가 모두 담당하겠습니다. 내부 공간이 좁고 유선형으로 제작하는데 불리한 구조를 띠고 있다. 자, 모노코크 구조는 뼈대 없이 스킨, 외피가 두껍게 이루어져 있어 하중을 지탱하게 되겠고 넓은 공간이 특징이다. 세미 모노코크 구조는 일부를 외피가 담당하고 나머지 하중은 stringer, 뼈대가 담당한다. 대부분의 항공기가 세미 모노코크 구조고 트러스 구조보다는 복잡하다. 트러스 구조는 뼈대가 모든 하중을 담당하고 얇은 외피다. 내부 공간이 좁고 유선형 제작에는 불리한 구조가 트러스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풍속에 대한 문제. 바람을 느끼고 나뭇잎이 흔들리기 시작할 때의 풍속이 얼마인가? 이런 문제는 일 점 육에서 삼 점 삼 미터 per sec 찾으셔야 됩니다. 바람을 느끼고 나뭇잎이 흔들리기 시작한다. 일 점 육에서 삼 점 삼 미터 per sec다. 그리고 나뭇가지와 나뭇잎이 부단히 쉬지 않고 흔들리고 얇은 깃발이 휘날릴 때의 풍속이다. 삼 점 사에서 오 점 사 미터 per sec가 되겠습니다. 자, 바람을 느끼고 나뭇잎이 흔들리기 시작한다. 일 점 육에서 삼 점 삼. 그거보다 좀 더 세게 나뭇가지 나뭇잎이 쉼없이 흔들리고 얇은 깃발이 휘날릴 때 풍속은 삼 점 사에서 오 점 사다. 자, 벡터. 벡터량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자, 벡터는 방향을 가진 거죠. 방향과 크기를 가진 물리량입니다. 그래서 속도, 가속도, 양력 또는 충격량이나 전기장, 자기장의 세기 등은 이 벡터량이 되겠어요. 방향과 크기를 모두 가지니까 속도, 가속도, 양력, 힘이나 충격량, 전기장, 자기장 이런 것들은 벡터량이고, 이 질량은 방향이 없죠. 크기만 가지고 있다. 그래서 벡터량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 질량입니다. 자, 유체 흐름과 관련된 이 베르누이의 정리에 대해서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자, 깊이 있게는 몰라도 딱 두 가지 사실만 정리를 하고 가셔야 되는데요. 유체의 속도가 빠를수록 압력은 감소하고 유체의 속도가 느릴수록 압력은 증가한다. 이렇게 유선형으로 생겼을 때 왼쪽으로 진행을 한다면 위쪽 부분이 훨씬 빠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부분의 공기의 흐름보다 위쪽이 더 빠르기 때문에 속력이 빠른 공기, 즉 유체의 속도가 빠른 위쪽이 압력이 낮은 상태가 되고 공기의 속도가 느린 아래쪽이 높은 압력을 띠게 된다. 그래서 양력이 작용하는 방향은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압력이 높은 아래쪽에서 압력이 낮은 위쪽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기체가 위로 이렇게 뜨게 되겠죠. 그래서 양력이 작용하는 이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 것이 베르누이의 정리가 되겠습니다. 유체의 속도가 빠를수록 압력은 감소하고 유체의 속도가 느릴수록 압력은 증가한다. 유체의 속도와 압력은 반비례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정압과 동압, 그것을 합한 전압이라는 용어가 자주 출제됩니다. 자, 정압은 정지한 압력이다.
유체 흐름 속의 한 점에서의 압력을 정압이라고 합니다. 흔히 대기압이 여기에 속하겠고 동압은 속도압을 뜻합니다. 움직일 동이니까 속도를 가진 유체의 압력이 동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압과 동압의 합이 total pressure, 전체 압력, 전압이 되겠습니다. 정압 더하기 동압은 전압이다. 정동전입니다. 정동전. 이 속도압, 동압은 이분의 로 V 제곱으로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로는 밀도, V는 속도니까 둘 다 분자에 가 있죠? 모두 비례하게 되겠습니다. 분모에 있는 것은 반비례한다. 분자 쪽에 있는 것은 서로 비례한다. 자, 이렇게만 이해해 주시고 속도압, 동압은 밀도에 비례하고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 요거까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주 나오는 지문이 유체의 흐름에서 어떤 지점에서든 전압, total pressure는 항상 일정하다. 자, 정압, 동압, 전압 중에 항상 일정한 것은 무엇인가? 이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자, 정압과 동압은 달라질 수 있어도 둘을 합친 전압은 항상 일정하다. 요걸 꼭 기억해 주십니다. Total pressure는 항상 일정하다. 자, 마지막으로 베르누이의 정리에서 전압, total pressure가 일정하다고 그랬죠. 그렇다면 이 유체 속도가 증가하면 이 정압이 어떻게 되는가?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자, 전압은 항상 일정하니까 속도압 공식에서 속도가 증가하면 이 동압, 속도압이 제곱으로 증가하겠고 이 동압이 증가하면 전압은 일정하니까 이 정압은 상대적으로 감소해야 되겠죠. 유체 속도가 증가하면 정압은 감소한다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여기 나와 있는 이런 사실들은 꼭 기억을 하고 계셔야 이런 문제들을 풀 수 있다. 베르누이의 정리에서 속도와 압력은 반비례 관계, 속도가 빠를수록 압력은 감소하고 유체 속도가 느릴수록 압력은 증가한다. 그리고 정압과 동압의 합이 total pressure, 전압이다. 그리고 유체 흐름에서 어떤 지점에서든 이 전압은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유체의 속도가 증가하거나 밀도가 증가하면 이 정압은 감소하게 되겠습니다. 자, 외력은 외부로부터 항공기에 작용하는 힘인데요. 대표적으로 항력, 양력, 중력이 있겠죠. 하지만 압축력은 외력이 아닙니다. 다음 중 항공기에 작용하는 외력이 아닌 것은 했을 때 항력, 양력, 중력은 맞고 압축력은 아니다. 비행 중에 속도를 두 배 올리면 양력과 항력은 모두 네 배 증가합니다. 왜냐? 양력과 항력은 속도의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입니다. 자, 동압도 마찬가지였죠. 동압, 속도압도 밀도에 비례하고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 마찬가지로 항력과 양력도 속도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비행 중 속도를 두 배 올리면 양력과 항력은 이의 제곱 모두 네 배 증가한다. 자, 헬기 조종에서 특징적인 것 두 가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헬기 조종 시 수직으로 상승 하강시키는 것은 동시 피치 레버, collective lever입니다. 헬기 조종 시에 수직 상승 하강 레버는 동시 피치 레버, collective lever다. 그래서 collective lever, 동시 피치 레버를 들어 올리면 주 회전 날개의 모든 블레이드의 피치각이 증가하면서 수직으로 상승하게 되겠고 레버를 내리면 반대로 하강하게 되겠죠. 그리고 헬기 조종 시에 전후진, 좌우 비행을 하는 것은 cyclic lever, 주기 피치 레버입니다. 수직 상승 하강은 동시 피치 레버, 전후진, 좌우 비행은 주기 피치 레버, cyclic lever다. 그래서 주기 피치 레버, cyclic lever로 주 회전 날개의 회전면을 전면으로 기울이면 앞으로 전진하게 되겠습니다. 자, 헬기가 있을 때 수직 상승 하강은 동시 피치 레버고 전후진, 좌우를 담당하는 것은 주기 피치 레버다. 자, 그리고 뭐가 하나 빠졌죠? 회전 담당. 자, 방향 회전은 방향키 페달로 합니다. 방향키 페달로 뒤쪽 꼬리 부분에 있는 tail rotor pitch를 조정해서 좌우 회전을 할 수 있다. 좌우 회전은 방향키 페달, 전후진, 좌우 비행은 주기 피치 레버, cyclic lever, 수직 상승 하강은 동시 피치 레버, collective lever다. 뭐 조정할 때? 헬기 조정 시에. 자, 우리는 무인 멀티콥터 조종 시험을 보지만 헬기 조종, 항공기 조종 모두 조종법을 간략하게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은 양력을 증가시키려면 알아야 하는 공식, 양력 공식인데요. 자, 꼭 암기를 하지 않더라도 뭐가 분자에 있고 뭐가 분모에 있는지만 알면 됩니다. 자, 이거 전부 다 분자에 있는 거죠? 즉 비례한다.
양력은 로, 공기 밀도에 비례하고 비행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 씨엘, 양력 계수에 비례하고 S, 날개 면적에도 비례합니다. 자, 양력은 위로 뜨는 부양력이니까 공기 밀도에 비례하고 비행 속도, 비행 속도가 빠르면 양력이 증가하고 양력 계수가 크면 양력이 증가하겠죠? 날개 면적이 커도 양력이 증가한다. 모두 비례 관계에 있다. 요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항공기 이륙 시에 이륙 거리를 짧게 하려면 자, headwind, 맞바람이죠? 정풍을 이용한다. 항공기 이륙 시에 이륙 거리를 짧게 하려면 맞바람, 정풍을 이용합니다. Headwind, 이륙 거리 짧게 하려면 headwind 이용한다. 그 밖에 엔진 추력을 증가시키고 항공기 무게를 줄이고 고양력 장치, 플랩, slat 등의 고양력 장치를 사용한다. 자, 모두 이륙거리 짧게 하기 위한 올바른 방법 맞고요. 압력 항력, 마찰 항력, 조파 항력, 간섭 항력, 형상 항력 등 항공기의 입장에서 이렇게 양력과 관계없는 항력을 유해 항력이라고 합니다. Parasite drag, 기생충이라는 뜻인데 기생충 양력? 자, 어쨌든 항공기 입장에서 유해한 양력이다. 그런 뜻으로 유해 항력이라고 한다. 자, 유해 항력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압력 항력, 마찰 항력, 조파 항력, 간섭 항력, 형상 항력 등은 기생충 항력, 유해 항력이다. 하지만 양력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유도 항력은 유해 항력이 아니겠죠? 유도 항력은 유해 항력 아니다. 알아두십니다. 자, 가스터빈 엔진의 구성품은 압축기, 연소실, 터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컴프레션, 압축기, combustion, 연소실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압축가스의 폭발로 열 에너지를 운동 에너지로 바꾸는 터빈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흡입 공기를 압축시키는 압축기, 이 압축 공기를 연료와 잘 섞어서 폭발을 일으키는 연소실, 그리고 터빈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바로 가스터빈 엔진입니다. 가스터빈의 구성은 압연터다, 압연터, 압축기, 연소실, 터빈입니다. 자, 초경량 비행장치의 범위에는 동력 비행장치, 회전익 비행장치, 동력 패러글라이더가 들어가는데, 자, 중량 제한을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동력 비행장치, 회전익 비행장치, 동력 패러글라이딩은 일 인승이어야 되고 연료를 제외했을 때 자체 중량이 백십오 킬로그램 이하여야 됩니다. 뭐가? 동력 비행장치, 회전익 비행장치, 동력 패러글라이딩. 자, 그리고 무인 비행장치 중에 무인 비행기, 무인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의 경우에는 자체 중량이 십이 킬로그램 초과, 최대 이륙 중량이 이십오 킬로그램 이하일 경우 안전성 인증은 받지 않아도 되고, 자체 중량이 백오십 킬로그램 이하, 최대 이륙 중량이 이십오 킬로그램 초과일 경우에는 안전성 인증까지 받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무인 비행기, 무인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의 경우 백오십 킬로그램 초과다 그랬을 때는 초경량 비행장치의 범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인 비행선의 경우에 자체 중량이 십이 킬로그램 초과, 백팔십 킬로그램 이하이고 길이가 칠 미터 초과, 이십 미터 이하여야 됩니다. 그래서 백팔십 킬로그램 초과다 했을 때 이 무인 비행선도 초경량 비행장치의 범위를 벗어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중량을 각 종류별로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동력 비행장치, 회전익 비행장치, 동력 패러글라이더의 경우 자체 중량이 백십오 킬로그램, 백십오 킬로그램 이하다. 그리고 무인 비행기, 무인 헬리콥터, 무인 멀티콥터다 백오십 킬로그램 이하고 무인 비행선은 백팔십 킬로그램 이하입니다. 자, 항공법에는 항공안전법, 항공사업법, 공항시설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항공안전법에는 항공기 등록, 초경량 비행장치를 포함해서 항공기 등록과 기술 기준, 항공종사자, 교통안전 내용이 포함되겠고요. 항공사업법에는 운송, 정비, 취급, 대여, 초경량 비행장치의 사용과 레저 스포츠, 사업과 관련된 거죠. 항공사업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공항시설법에는 공항과 비행장 개발 관리 운영과 안전항행과 관련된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다음 중 항공안전법에 포함되지 않는 내용은 했을 때 항공기 등록이나 기술 기준, 항공종사자, 교통안전 내용은 항공안전법이 맞지만 뭐 운송이나 정비, 레저 스포츠, 공항안전 같은 경우에는 항공안전법에 포함되지 않겠죠.
자, 가스터빈 엔진의 윤활유는 유동성은 낮고 점도지수는 커야 됩니다. 이 점도지수는 온도에 의해서 이 끈적끈적한 정도, 이 점도가 얼마나 변하지 않고 안정적이냐 하는 것을 나타내는데요. 그래서 점도지수가 클수록 온도 변화에 따른 점도의 변화가 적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안정적이라는 얘기다. 그래서 가스터빈 엔진의 윤활유는 안정적이어야 되겠죠? 점도지수는 커야 된다. 유동성은 낮고 점도지수가 커야 됩니다. 자, 아까 봤던 속도압, 동압은 밀도에 비례했고 속도에는 제곱에 비례했죠? 다시 한번 보면 속도압, 동압의 공식은 이분의 로 V 제곱이니까 로 밀도에는 비례하고 속도의 제곱에 비례한다. 자, 속도압, 동압 공식 자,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항공기가 이륙하는 거리는 지상에서 달리는 거리, 활주 거리와 자, 살짝 뜨기 시작할 때 전이된 거리, transition distance, 전이 거리와 climb distance, 상승 거리, 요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이륙 거리는 지상 활주 거리 더하기 전이 거리 더하기 상승 거리다. 이륙 거리는 활주 거리와 전이 거리, 상승 거리의 합이 되겠습니다. 자, 이 속도압, 동압을 이용하는 것은 대기 속도계입니다. 대기 속도계가 동압을 이용하고 고도계와 승강계는 대기압 같은 정압, 어느 한 지점에서의 압력, 정압을 이용한다. 하지만 선회 경사계, 선회를 할 때 경사도를 측정하는 선회 경사계는 동압과 정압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대기 속도계는 동압, 고도계 승강계는 정압을 이용하지만 선회 경사계는 동압, 정압에 영향받지 않는다. 다음 중 착빙, 착빙의 종류가 아닌 것은 자, 수빙, 우빙, 서리. 자, 지난 시간에 다 했던 건데요. 말이 바꿔서 나옵니다. 자, 이슬이 착빙이 아니고 수빙, 우빙, 서리는 모두 착빙입니다. 수빙은 거친 착빙을 말하고 우빙은 맑은 착빙을 말합니다. 자, 수빙, 우빙이라고 나와도 거친 착빙, 맑은 착빙. 자, 이렇게 바꿔서 이해해야 됩니다. 수빙, 우빙, 서리는 착빙이다. 이슬은 아니다. 자, 사고 보고를 거짓으로 하면 삼십만 원 과태료입니다. 사고 보고를 거짓으로 하면 혹은 미보고하면 삼십만 원 과태료다. 자, 항공기가 선회할 때 선회 반지름, 선회 반경을 최소로 하려면 비행 속도는 최소, 경사각, 선회각은 최대로 해야 됩니다. 자, 비행기가 선회를 하게 될 때 속도가 빠를수록 원심력이 많이 작용하겠죠? 그래서 속도는 최소로 해야 되고 선회 경사각은 비행기가 기울어진 각도니까 날개를 더 많이 기울일수록 선회 반경, 선회 반지름을 최소로 할 수 있다. 자, 항공기에서 이 고정되어 있는 날개를 제외하고 우리가 비행기를 타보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날개 장치들이 있죠. 이런 장치들을 통해서 조종할 수 있는 항공역학적 표면을 조종면이라고 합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조종할 수 있는 표면이다. Flight Control Surface라고 합니다. 이 조종면은 주조종면과 부조종면으로 나뉘는데요. 주조종면을 일 차 조종면이라고 하고 부조종면을 이 차 조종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조종면이냐 아니면 부조종면이냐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각 조종면의 기능을 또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첫 시간에 했던 드론의 조종면과 약간 다르기 때문에 항공기의 조종면을 물어본다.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답을 찾으셔야 됩니다. 먼저 주조종면, 일 차 조종면으로 보조익, aileron과 승강키, 엘리베이터, 방향키, rudder가 있습니다. 자, aileron, 보조익은 자, 여기 날개 끝부분에 있죠? 도움 날개라고도 하고 aileron, 세로축, 옆놀이, 롤링을 담당한다. 그리고 승강키, 엘리베이터는 자, 드론과 좀 다른 부분이죠. 드론에서는 엘리베이터가 전후진이었는데 자, 일반적으로 항공기에서는 상승 하강을 담당합니다. 가로축, 자, 여기서 이렇게죠. 가로축, 회전한다, 상승 하강이 되겠죠. 자, 날개를 옆으로 이은 가로축이 돈다. 항공기의 상승 하강을 조종하게 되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의 위치는 요 꼬리 날개에 있습니다. 꼬리 날개. 그리고 방향키, rudder는 요 부분인데요. 방향키, rudder를 조종해서 이 수직축의 회전을 도모하게 되겠고 좌우 회전을 담당하게 되겠습니다. 자, 보조익 aileron은 세로산 롤렉스, 그리고 방향키 rudder는 여윈 수지가 되겠고 yaw wing이 되겠죠. 수직축이고 좌우 회전이다. 그리고 승강키인 엘리베이터로 피칭을 조정하게 되겠습니다. 피칭 가와이, 가로축 Y축을 조정하게 되겠고 상승 하강을 담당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부조종면, 이 차 조종면에는 고양력 장치, 고항력 장치, 조종력 경감 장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는 고양력 장치에는 flap, slat, slot이 있고요. 고항력 장치에는 양날개 중심 쪽에 플라이트 스포일러가 있다. 고항력 장치고, 조종력 경감 장치로는 위쪽 끝부분에 밸런스 탭을 가지고 있습니다. 균형 탭이 있다. 그래서 주조종면이냐 부조종면이냐 정도는 꼭 파악하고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비행 시에 상반각, 첫음각이라고 하면 가로 안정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두는 것입니다. 첫음각, 상반각은 가로 안정성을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이다. 마수 증가, 피칭 모멘트, 실속 방지 아니고요. 상반각, 첫음각은 가로 안정성 향상 목적이다. 자, 항공기를 정면에서 봤을 때 양 날개가 약간 위로 솟아있죠? 자, 수평을 기준으로 약간 위로 떠있는 각도, 요게 상반각, 첫음각입니다. 가로 안정성 향상의 목적이 있다. 자, dorsal fin. Dorsal fin은 방향 안정성을 위해서 설치합니다. 그림과 같이 dorsal이라고 하면 상어의 윗지느러미, 띠딘 띠딘, 아이고 무서워. 물고기들 도살하러 오죠. Dorsal fin. 자, 항공기에도 요 꼬리 중간에 이렇게 솟아있는 dorsal fin이 있는데요. Dorsal fin을 두는 이유는 방향 안정성을 위해서입니다. Dorsal fin. 수직 꼬리 날개 앞쪽에 dorsal fin을 설치하는 이유는 방향 안정성을 위해서다. 일단 수직 꼬리 날개가 이 방향 안정성에 일 차적으로 영향을 주는 게 맞고요. Dorsal fin은 무슨 용도로 설치하냐 했을 때 이 역시 방향 안정성을 위해서 설치한다. 그렇게 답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시 대기 속도란 지시, Indicated Air Speed입니다. 아이에이에스인데요. 이는 일반적으로 피토 정압식 속도계에 그냥 눈금을 읽은 속도, 이 눈금을 그냥 읽은 속도가 지시, 지시되어 있는 airspeed다. 대기 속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피토 정압식 속도계의 눈금을 읽은 속도가 뭐냐? 지시 대기 속도, 아이에이에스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피토 튜브 설치 오차나 계기 오차, 기체 자세 변화에 의한 속도 오차는 수정되지 않은 값이다. 이런 것들이 수정되지 않은 값이기 때문에 그냥 속도계가 가리키는 indicated 된 눈금을 읽은 속도다. 지시 대기 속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노코크 구조는 외피, 스킨이 동체에 가해지는 하중을 모두 담당하죠. 모노코크 구조에서는 외피가 동체에 가해지는 하중을 담당한다. O가 되겠습니다. 자, 동력 비행장치가 천 피트 상공에서 활공해서 수평 활공거리가 이천 피트였다면 활공비는, 비율은 얼마인가? 자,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겠죠? 활공비를 구하는 공식은 수평거리 나누기 높이입니다. 높이분의 수평거리다. 평퍼높이다. 평퍼높. 활공비는 평퍼높. 수평거리 나누기 높이입니다. 활공비는 평퍼높. 이천 피트 수평 활공했다면 이천 피트 나누기 천 피트 상공. 천 피트 상공 해주면 이가 활공비가 되겠습니다. 활공비는 이다. 날개의 형태가 고정되어 있는 고정익기와 회전익기 두 가지 특성을 동시에 보유한다. 바로 수직 이착륙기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고정익기와 회전익기 두 가지 특성을 동시에 보유한다. 브이티오엘, 수직 이착륙기를 말합니다. 그림과 같이 Vertical Take Off and Landing, 수직 이륙 착륙이죠. 수직 이착륙기 브이티오엘, 고정익기와 회전익기의 두 가지 특성을 동시에 보유한다. 자, 항공기의 정상 선회를 위해서는 원심력과 구심력의 크기가 같고 방향은 반대해야 되겠죠. 자, 원심력은 원의 바깥으로 작용하는 힘이고 구심력은 원운동의 안쪽으로 작용하는 힘이니까 원심력과 구심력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여야 이렇게 똑바로 원을 이루면서 정상 선회를 하게 되겠습니다. 자, 자이로스콥, 자이로를 이용한 계기로는 선회경사계, 방향지시계, 비행 자세계 있습니다. 하지만 제빙 압력계는 아니다. 선회경사계, 방향지시계, 비행 자세계는 이와 같은 자이로스콥을 이용한 계기가 되겠습니다. 선회경사계, 방향지시계, 비행 자세계, 선빵비, 선빵비다. 선빵비는 자이로를 이용했다. 선회경사계, 방향지시계, 비행 자세계입니다. 자이로 이용.
왕복 피스톤 계열 엔진 윤활유는 윤활 기능, 기밀 기능, 냉각 기능, 방청, 녹방지 기능, 청결 기능, 소음 방지 기능을 합니다. 하지만 냉각 기능하지 보온 기능하지 않는다. 엔진 윤활유는 윤활, 기밀, 냉각, 방청, 청결, 소음 기능하고 보온 기능 안 합니다. 사행정 사이클 기관은 흡입, 압축, 폭발, 팽창, 배기의 순서로 사이클이 돌아갑니다. 흡입, 압축, 폭발, 팽창하면서 동력을 일으키겠죠? 동력, 배기 순서로 사이클이 돌아간다. 흡압, 폭, 배죠. 흡압, 폭, 배. 폭발을 동력으로 바꿔서 흡압, 똥, 배 이렇게 암기하셔도 됩니다. 비행기의 무게중심 위치는 세로 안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행기의 무게중심 위치는 세로 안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자, 가로 안정성은 뭐였죠? 비행기의 상반각, 첫음각이었죠. 비행기의 상반각, 첫음각을 두는 이유는 가로 안정성, 그리고 무게중심 위치는 세로 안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평형 상태를 벗어난 비행기가 다시 새로운 평형 상태가 되면 정적 중립이라고 부릅니다. 평형 상태죠. 상태를 벗어난 비행기가 다시 새로운 평형 상태가 되면 정적 중립이라고 부른다. 자, 헬기의 동시 피치 레버는 수직, 수직 방향 조정 맞죠? Collective lever라고도 하죠. 동시 피치 레버는 수직 방향 조정을 하는 거지 전후진 아닙니다. 자, 헬기에서 전후진은 뭐가 담당하죠? 전후진 좌우 이동은 주기 피치 레버, cyclic lever였죠. 전후진 좌우 비행은 주기 피치 레버, cyclic lever고 수직 상승 하강은 동시 피치 레버, collective lever로 조정한다. 자, 자이로스코프의 섭동성을 이용했다. 선회 경사계고요. 강직성을 이용했다. 비행 자세계, 방향 지시계입니다. 자, 이 섭동성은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이런 팽이가 있을 때, 자, 팽이가 이렇게 돌고 있는데 열두 시 방향에서 이렇게 툭 쳤다. 그러면 회전 방향에 구십 도 직각으로 힘을 작용한 것과 같이 움직이는 걸 말합니다. 그래서 팽이가 이렇게 돈다. 자, 왼쪽으로 이렇게 이동하게 되겠죠. 열두 시 방향에서 쳤는데 세 시 방향에서 친 것과 같이 이동한다. 요게 섭동성입니다. 요 섭동성을 이용한 것이 선회 경사계, 섭선, 섭선, 섭선입니다. 섭선, 섭동성은 선회 경사계. 자, 강직성은 바깥에서의 힘, 외력을 가하지 않는 한 그 자세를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성질이에요. 이 강직성을 이용하는 것은 비행 자세계, 방향 지시계다. 깡비방입니다. 깡비방, 깡비방입니다. 섭선, 깡비방. 자이로스코프의 섭동성을 이용했다. 선회 경사계, 강직성을 이용했다. 비행 자세계, 방향 지시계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무인 멀티콥터 드론 조종 자격시험 필기 벼락치기 삼 일 완성 기출 스피드 암기노트 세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사 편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